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부탁해요. 어? 응? 헉, 오빠! 이번 학기에 이 강의 들어요? 아, 여기서 볼 거라고는 생각을 못해서 엄청 반갑다. 근데 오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지 않아요? 어떻게 코디네이션 들을 생각을 했지? 아, 꿀강의. <laughs> 맞지, 맞지. 그건 그래요. 실습만 잘하면 쉽게 점수 받기는 하지. 근데 그거 알아요? 그 실습이 남자들한테는 꽤 어려운 거. 참고로 <clears throat> 전 화장 잘하잖아요. 나한테 화장 받으면 실습 점수 만점 확정인데. 오빠, 같이 팀플 할래요? 어때요? 콜? 어? 좋아요. <laughs> 그럼 우리 OT 끝나고 팀 짜서 리스트 제출할 때 같이 내려가요. 아마 다음 주에는 명단 받을걸요? <clears throat> 오늘은 이제 뭐해요? 강의도 없어요? 그럼 저랑 밥 먹을래요? 에이, 밥 사달라고 안 그래요. 저도 이제 어엿한 선배 대접 받는다고요. 뭐 신입생 때 많이 얻어먹었으니까 이제는 제가 사게 해줘요. 응? <laughs> 뭐 먹을래요? 뭐 먹고 싶은 거 없어요? 그러고 보니까 우리 맨날 같이 가던 식당 있지 않았나? 어, 아직도 거기 있어요. 같이 가볼래요? <laughs> 잠깐만요. 됐어요. 그냥 가요. 에? 전화 안 받아도 되는데. 아, 그냥 친구예요. 아는 친구. 아, 잠깐만요. 아, 진짜 얘가 눈치 없게 왜 이러는지. 잠깐만요. 저 이것만 좀 받고 갈게요. 네. 야, 왜? 오늘? 아니, 나 바빠. 아니, 너랑 밥 먹을 시간 없다니까. 오늘 강의도 풀이고 나 바로 강의 들어가야 돼. 어, 미안. <clears throat> 어, 나중에 내가 시간 되면 연락할게.
오빠, 이제 갈래요? 에? 강의요? 아, 아니요, 없어요. 자, 그냥 별로 만나고 싶지 않은 친구라서 제가 피한 거예요. 저번 학기에 교양에서 알게 됐는데 그냥 편하게 대해줘서 친해졌거든요? 근데 얼마 전부터 좀 귀찮게 굴어요. 치, 내 타입 아닌데. 뭐 아무튼 그런 얘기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밥이나 먹으러 가요. 네? 왜요? 아, 그 친구 신경 쓰여요? 진짜 괜찮은데. 아, 배고프다. 우리 일단 가요. 응? 가요. 참, 그러고 보니 선배한테 제가 묻고 싶은 게 있었는데요. 선배는요? 그동안 뭐 없었어요? 아니, 휴학하기 전에는 여친 있었잖아요. 귀여운 후배. 그때 소문 자자했던 거 알아요? 아주 선남선녀 커플이라고 사람들이 뒤에서 훈훈하다고 맨날 칭찬하고. 듣자 하니 그 후배가 먼저 고백했었다면서요? 아, 헤어졌어요? 하긴 뭐 그럴 것 같긴 했어요. 왜냐면 걔 이번 학기에 휴학했거든. 하, 잘 됐네요. 나도 혼자고 오빠도 혼자고. <laughs> 우리 예전에 같이 술 마시면서 서로 연애 얘기하고 막 그랬는데. 아, 싫어요. <laughs> 이제는 오빠 썸 얘기 안 듣고 싶으니까 얘기하지 마요. 안 궁금해. 나도 안 할 거예요. <clears throat> 왜냐고요? 그거야. 오빠, 기억나요? 우리 올해 축제 때까지 서로 애인 없으면 뭐 하기로 했었는지. 치, 이제 생각났어요? 우리 사귀기로 한 거.
사실 나 그 약속 일부러 한 거예요. 내 마음 들키기 싫어서. 그렇게 얼렁뚱땅 선배랑 사귈 수 있게 되면 좋겠다, 뭐 이런 쓸데없는 생각했었지. 근데 선배는 어때요? 그 약속 그냥 쓸데없는 헛소리 같아요? 뭐 그렇게 생각하면 없던 일로 해도 되고. 아니라고요? 선배도? 아, 그러니까 진심이었다는 얘기죠? 다행이다. 우리 서로한테 이제 조금은 더 솔직할 수 있겠네요. 나 선배 진짜 진짜 많이 좋아해요. 그러니까 선배도 솔직하게 말해봐요. 나 좋아하는 거 맞죠? 이번 축제는 나랑 같이 보내줄 거죠? 아, 축제 때까지 기다릴까요? 아니면 오늘부터 1일 할까요? <laughs> 선배가 골라요. 아니면 내가 먼저 말해버린다? <laughs>